5대 닌자 마을 중 하나인 모래마을의 카제카게, 닌자들의 수장인 사폭의 가아라. 어린 나이에 수장의 자리에 오른 역대 최연소 카게의 타이틀을 가진 인물로 이때 가아라의 나이는 14세였다. 4대 카제카게였던 라사의 삼남으로 태어나 아버지로부터 인주력으로서의 적합성을 인정받아 너구리 모양을 한 꼬리 한 개의 괴수 수학을 체내에 봉인당했다. 몸속에 품게 된 수학의 영향으로 만성적인 수면장애를 겪으며 눈 전체를 감싸는 다크서클을 보면 유년 시절부터 그가 얼마나 고통받았을지 짐작하게 한다. 이후 훈련을 통해 모래술법을 다룰 수 있게 되었지만 너무나 어린 나이였던지라 감정에 따른 힘을 조절하지 못해 마을 사람들이 다치거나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는 사고가 발생하고 마을 사람들로부터 괴물 취급을 받으며 두려움과 혐오의 대상이었다. 정작 가아라는 소극적이면서도 수줍음 많은 성격이었던 만큼 주변 인물들에게 다가가려 해도 가아라를 피했고 그렇게 외로운 유년 시절을 보내게 된다. 결코 행복하지 않은 유년 생활을 보냈던 만큼 홀로 버려져 자라게 되면서부터 뒤틀린 성격과 사상을 지니게 된다. 하지만 작중 중급 닌자 시험에서 만나게 된 나루토와 전투를 치르며 자신과 비슷한 상황 속에서 외롭게 살아왔지만 완전히 다른 길을 걸어온 그를 보며 동질감과 부러움, 질투, 존경심 등 다양한 감정을 느끼게 된다. 전투 이후 나루토와 친구가 되며 나루토를 만나서 느낀 바가 많았던 가아라는 자신의 살아왔던 방식을 후회하게 되고 이를 바로잡을 것임을 다짐하게 된다. 잠깐 그의 능력을 짚고 가자면 몸속에 수학을 지니고 있었던 인물이었기에 동급의 나이에서 강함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그는 특이하게도 모래로 외상을 입히는 방식이 아니라 대상을 감싸 붙잡은 뒤 압력을 가해 터뜨리는 방식으로 사용하며 그가 다루는 모래는 술자의 촉각과도 같아서 감지에도 굉장한 효능을 보인다. 가아라의 의지와 상관없이 모래가 방패로 변해 지켜주기도 하고 모래에 차크라를 담아 조종하는 술법을 주로 사용한다. 이 때문에 가아라는 첫 등장인 중급 닌자 시험 때부터 절대 방어와 파괴력 또한 매우 뛰어난 것으로 알려진다. 모래로 상대를 뒤덮어 고압으로 압착시켜 분쇄해버리는 사박괴나 지형 자체를 뒤덮어버리는 유사폭류, 엄청난 압력으로 짓이겨버리는 사폭장송 등 공격 방법이 굉장히 다채로우며 공격과 방어 어느 쪽도 뒤떨어지지 않는 인술을 가진 인물이다. 중급 닌자 시험 이후 모래마을의 카제카게가 된 가아라는 아카츠키 멤버인 데이다라의 미수사냥으로 몸속에 봉인되어 있던 수학을 빼앗기게 되고 죽음을 맞이하지만 모래마을의 장로 치요의 목숨을 대가로 한 전생술로 되살아나게 된다. 치요 할멈과 나루토 일행의 도움으로 구사일생으로 살아나게 된 가아라는 진정한 친구로서 나루토를 대하게 된다. 이후 제4차 닌자대전에 참여하며 예토전생으로 부활한 아버지인 4대 카제카게인 라사를 상대하게 되고 라사는 동료들의 도움을 받아 현 카제카게로서 당당히 서있는 아들과 결혼 후 대단히 기뻐하며 어머니가 가아라를 아꼈던 마음을 전해줌으로써 가아라는 어머니라는 존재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깨닫게 된다. 라사는 그 후 아들의 자랑스러운 모습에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마을을 부탁한다며 기뻐하면서 봉인되었다.
진실을 안 가아라는 죽어서도 자신을 보호해왔다는 어머니의 사랑에 눈물을 흘리며 그간 가아라에게 위협이 오면 자동으로 발동한 모래방패가 수학의 능력이 아니라 마지막까지 가아라의 안에 남겨져 있던 카루라의 의지였던 것을 깨닫게 된다. 그리고 이 시점에서부터 별다른 형태가 없던 모래방패는 카루라의 형상을 갖추게 되었다. 완결 시점인 보루토 편에서 그의 행적까지 살펴본다면 가아라는 인주력이었을 때 증오에 사로잡혀 다녔지만 나루토가 자신을 이해해주고 증오에서 벗어나게 해줬기에 그를 둘도 없는 친구이자 동료로서 여기며 우정을 소중하게 여기게 된다. 이후 훌륭한 인품과 좋은 됨됨이를 지닌 카제카게가 되며 모래마을을 이끌어 나가는 모습이 보여진다. 자신에게도 지키고 싶은 소중한 것을 찾아낸 결과로 모래마을에서 받은 갖은 경멸과 학대를 그들에 대한 사랑으로 바꾸며 닌자로서의 실력만으로 최연소 카게에 올라 지지를 받고 있다. 이상 가아라에 대한 이야기 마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